네, 안녕하세요. 부석점점이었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요, 메가 이지 오비 사백 스테이지를 깨볼 건데요. 뭐야? Thanks for playing 노치사과. 뭐야? 악마 pet을 얻었는데? Pet 맞나요? Pet Evil Bear. 이거 좀 꺼. 아이, 아이템 Gravity Core Rainbow Carpet. 그래서 그런 건 필요 없고, 아, 여기서 pet을 이제 할 수 있는구나. Evil Bear 악마 곰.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악마치곤 그렇게 사악하지 않는 것 같은데? 음, 메가 이지 점프맵이라고 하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checkpoint가 없어 설마? 쉽다고 checkpoint를 안 만들어 놓은 건가? 예, 아니겠죠? 뭐 자동으로 세이브 되겠죠? 이, 이거, 이, 요 화살표가 세이브겠죠? <laughs> 아, 그랬으면 좋겠다. 어, 이거. 이거는 파란색을 밟아야 합니다. 아! 아, 그렇네, 그렇네. 아, 역시 화살표였어. 아이! 안 탔어요! 탔나? 탔어요. 저는 이런 오비 점프맵 중에서 삼 점 이 케이나 플레이하고 있는 오비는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아닌가? 많이 하고 있나? 오비? 인기 많나? 삼백 몇? 뭐 그러지 않나? 그럼 이렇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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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여기도 점프, 점프. 내려가면서 점프, 점프. 여기는 초록색 밟아도 되나? 아, 이러면 쉽지. 밟아도 되면 쉽지. 밟아도 되면 쉬운데? 뭔가 움직이는 것 같은 저런 착시현상. 아, 잘 만들었습니다. 으이, 이, 이, 이. 여러분, 소리 잘 들리세요? 소리를 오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화살표는 저기야. 절로 가라고. 절로 가라고. 이게 진짜 쉽긴 쉽네요. 어, 뭐야, 지나가도 돼? 뭐야, 진짜 쉽네요. 제가 너무 어려운 점프만 하다 보니까 이런 거 다 하면 안 된다 뭐 그런 생각밖에 없어. 이건 진짜 초보들을 위한 점프맵. 음, 진짜 메가 이지인데? 아니, 진짜? 진짜로 이렇단 말이야? 진짜란 말이야? 오케이. 여기는 진짜랄 때 이런 거 사용하면 좋습니다. 여기 떨어지고 여기, 여기, 여기네요. 이렇게 이런데 근데 밟으면 죽는, 떨어지지 않고 바로 그냥 그 자리에서 죽는 건 이 방법이 거의 안 통할 것 같아요. 짭, 점프, 짭. 뭐야? 화살표가 왜 저기 있어? 진짜 어려. 오케이, 여기 있네요. 가고. 여기는 요 빨간색 타면 안 되겠죠? 오케이. 저번엔 초록색, 아, 이게 그래도 또 오비니까 가, 가다 보면은 이제 점점 어려워지네요. 근데 잠깐만, 이거는 이게 좀 더 길잖아. 그리고 얇아요. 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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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 오케이. <laughs> 여기는, 여기는 뭘까? 여기는 뭐야? 뭐야? 너무 쉽잖아. 근데 백 퍼센트 중에서 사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아직. 백 퍼센트, 오, 뭐야, 이거. 이건 다면 안 되겠죠? 다도 되려나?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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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점프, 점프. 아, 점프, 점프. 아, 점프, 점프. 이거는 회색을 밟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많이 납니다. 오케이. 저거 점프, 아, 점프, 노란색, 하얀색, 노란색, 하얀색 이렇게 밟아주고, 자, 그 다음에 주황색, 노란색을 밟으면 죽고요. 자, 이렇게 간 다음에 뭐야, 여긴, 여긴 뭐야, 여기 밟으면 돼? 자, 여기는 이렇게 남색, 남색, 남색을 밟아주고 화, 화살표입니다. 이제 요거를 노란색, 뭐야? 오케이, 여기 노란색 밟으면 죽어. 노란색 밟으면 죽어. 떨어져, 한마디로 떨어지면 죽는다는 거지. 여기, 여기 밑에는 바로, 어, 공허야. 도망가야 돼. 그리고 여기 다음에 뭔가 죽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엄청 많이 납니다. 그래서 도망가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어, 녹색을 밟으면 안 되고, 요, 요 이상한, 어, 지득지득한 그런 초록색을 밟아줘야 하고, 아, 여기는 하얀색을 밟으면 죽는 건가? 아, 예, 여기는 하얀색을 밟으면 죽는 거고, 아, 주황색으로 가야 합니다. 이걸 눌러? 뭐야? 뭐야? 와, 너무 쉽고. 어쩌면 스킵 스테이지를 이렇게, 이렇게 공짜로 만들어준 게임은 처음 봤습니다. 이렇게 착한 게임이 있다니? 또? 또 써도 됩니까? 아, 아, 한 번만 무료구나. 여기는 이렇게 하얀색, 빨간색, 하얀색, 빨간색 번갈아 가면서 가지고, 여기는 요거를 밟아보면서 이렇게 쭉, 슉, 슉, 슉 이렇게 가지고, 자, 여기는 자, 입양하세요의 악마 유니콘, 지금은 사라진 펫이죠. 저는 그걸 가지고 싶은데 가질 수가 없고요. 그런 살짝 검정색에 빨간색의 그런 악마 같은 색깔이고요. 여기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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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이렇게 점프 점프 이런 연한 갈색 같은 걸 밟으면서 이렇게, 아우 어우 어우 마, 말을 너무 빨리 했어.
<laughs> 자, 여기는 초록색을 밟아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오케이. 굳이 점프 안 해도 되잖아. 밟아주고 점프 점프 아 점프 아 점프 아 점프 아 점프 이렇게 가고 점프 아 점프 and 점프 오이 점프 점프 점프. 피자다! 페퍼로니 피자다. 피자 맞나? 피자 맞나? <laughs> 조금 비주얼이 페퍼로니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이건? 페퍼로니 피자, 어 진짜 페퍼로니 피자네요. 여기는 요거 이렇게 이렇게 해서 화살표로 점프 and 점프 and 점프 and 점프 and 점프 and 점프 and 단 건가? 한다 하다. 어어어어 진짜 됐다. 여기 닿으면 뭔가 죽을 것 같아요. 여기 닿으면 죽고 여기 닿으면 죽을 것 같고. 음, 진짜 메가 이지인데? 뭐라? 저기 제가 좀 전에 다녔던 데인데? 잠깐만, 출발 지점 어디야? 와, 그래도 많이 오긴 했다. 저기네. 많이 왔네요. 어, 잠깐만. 자, 절로 가서 이렇게. 아, 아, 저기 끝지점인가? 올라가지고. 잠깐, 여기 왔던 것 같은데? 아, 저기구나. 오케이. 이게 은근히 어디를 한눈 팔고 가면은 굉장히 헷갈립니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꼬불꼬불 뱀. 뱀을 지났어. 이렇게 오고. 파란색, 검정색, 파란색, 진한 회색인가 이거? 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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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 와, 아직, 아직도, 아이, 진짜, 뭐야? 뭐야, 저 플로어 투는? 왜 플로어 투? 일로 가야지 갈 수 있는 거야? 오! 이 층! 일 층인가 저기가? 다시 못 돌아가나? 아, 몰라요. 이거는 보자. 이것도 하얀색을 밟아가지고. 아, 이게 좀 더 어려운 거구나. 여기는? 여긴 것 같은데? 아! 여기네. 점프, 점프, and 점프, and 점프, and 점프! 자, 여기는 점점 얇아지는 길이라서 중앙으로만 쭉 가면 돼요. 그리고 짭, 짭. 아, 요런 거는 크게, 그리고 얇게. 그리고 여기는 요 초록색을 밟으면 안 되고요. 이렇게 하얀색들을 밟아야 돼요. 보통 이 빨간색은 밟으면 죽더라고요. 쟤네 빼고. <laughs> 쟤는 이거 안 밟으면 죽거든요. 떨어지고 이렇게. 요거는 그냥 가시면 되고요. 아! 요거는 또 하얀색을 밟으면 안 되는 거고요. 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온 것들은 밟으면 죽는 그런 확률이 높습니다. 어? 어? 재미 아주 많이 모였네요. 뭐야 여기 쉽잖아.
아, 한 스테이지 깰 때마다 gem을 주는구나. 와, 저 벌써 오십구 스테이지나 깼, 아니, 바보. 저 벌써 오십구 스테이지나 깼어요? 와, 대박인데? 짜잔. 여기는 찍는 거죠. 파란색. 그 다음 파란색? 아. 파란색. 아, 아이, 진짜! 뭐? 뭘 원해? 파란색? 아! 뭘 원해? 핑크, 핑크. 그 다음 파랑이겠지? 오케이. 저건 솔직히 운이었다. 초보랑 관계없이 저건 운이었다. 하지만 이건, 이건 실수였다. 이렇게 하고, 여기 점프, 점프, and 점프, and 점프, and 점프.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해주고, 일로 쭈룩쭈룩 가지고, 요 빨간색을 밟아야 돼요, 여기는. 으아, 잠깐만! 뭐 이런 데는, 뭐 고수가 되면은 구별하기 쉬워집니다. 그렇다고 저는 제가 고수라는 말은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들. 저는 중수입니다. 저는 중수입니다. 아직 고수까지는 아니에요. 어, 어. Tower of Hell을 깨려고 그렇게, 아, 아직도 십칠 점 이야? 언제 백 퍼센트 되지? 아니, 반도 못 왔어요. 아니, 도대체 어떻게 만드신 거야, 이 점프를. 그래도 체크포인트가 있고 이렇게 쉬우니까 빨리빨리 깰 수 있어요. 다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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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점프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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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해주고. 오케이. 그리고 여기도 점프. 노란색이 있네요, 중간에. 저건 뭐지? 사백 스테이지라고 했는데 잠깐만. 메가 그거 아, 아 이거는 여기 밟으면 죽는구나. 오케이. 아, 이런 식으로 길 형태로 가 있으면 일로 가라는 거예요. 아, 제가 항상 다리를 빼놓고 하다가 지금 아빠 다리 이렇게 앉아 있으면서 하다 보니까 다리가 저리네요. 그래도 이 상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뭐야? 여기도 그, 그런 거야? 아, 여기도 그런 거야? 왔다리 갔다리. 아, 뭐야 이건? 야, 이건, 이건 아니잖아. 오케이, 그럼 일로. 오케이, 또 일로. 또 일로? 어? 아우, 다리가 너무 저리다. 벌써 재미 칠십칠 개나 있어요. 자, 설마 요 스킵 스테이지도 gem으로 살 수 있는 건가? 이건 로벅스? 삼백오십 로벅스? 와, 대박인데? 아, 저기 있죠? 시작 지점. 시작 지점 맞나?
이거 가지고. 아! 아! Oh my god! 다리 감각이 없어요. 여러분들, 너무 저려서 다리 감각이 없어요. 자, 일단 일로 쭉쭉 쭉쭉. 여기 뭔가 닿으면 진짜 죽을 것 같은데 펫은 도대체 무슨 소용이 있지? 자, 여기는 빨간색을 밟으면 죽을 것 같아요. 와, 점점 어려워지는구나 이게. 자, 이렇게 가지고 여기는 공입니다, 여러분들. 공얍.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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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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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진짜. 라, 라, 아. 예, 여러분들, 예, 아닙니다. 잘 보신 거예요, 지금까지는. 지금까지는 연습이었습니다, 사실. 아, 잘 됐죠. 아, 다리가 아파. 저, 이제 저림에서 아파. 아, 아, 또, 또, 또. <laughs> 여러분들, 여러분들, 방송 좀 진행할 수 있을까요? Oh my god. Oh my god. 아, 다리 때문에 신경이 더 다리에 가네. 왜 이거 일본 국기 아니야? <laughs> 여러분들, 이거 동그란 일본 국기 아닙니까? 동그랗게 자른 일, 일본 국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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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겠어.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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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어, 잠깐만요, 여러분들. 알려주세요. 와, 아직, 아직 끝내려면 한참 남았어! 여러분들, 한 영상으로 이거 못할 것 같거든요? 한 영상으로 하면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거든요? 이건 한 시간 동안 할 수는 없잖아요? Oh my god. Oh my god. 그래서, 아! 여러분들, 십오 분에 딱 마치도록 할게요. 삼십 초 남았거든요? 아이. 구독 꼭 부탁드리고, 제 몸에 보이는 요 구독과 옆에 보이는 추천 영상과 신청자분들에게 맞는 동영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 그러면 바이!